안녕하세요. 타로동자입니다. 로또 분석에 꼭 필요한 자료만 정리해서 일주일에 단 한 번만 올리는 로또 방송 천오십일 회 시작합니다. 매일 방송되는 오늘의 운세에서는 띠별로 행운의 로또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으며, 멤버십 게시판에서는 제가 실제로 배팅하는 번호를 매일 아침 공유하고 있사오니 한 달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값으로 당첨과 꽝을 저와 함께 즐기면서 제 채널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나만 아는 겨님 따뜻한 커피 한 잔 감사히 잘 마셨습니다. 자, 오늘이 벌써 일월 십오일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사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총 스물네 번의 기회 중에서 한번 지나갔고 이제 스물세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절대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초능시경 한 푼의 시간도 아껴 써야 하겠습니다. 자, 로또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반드시 소액으로만 즐겨주시고 특정 사이트나 카페, 유튜버 같은 개인들한테 로또 번호를 돈 주고 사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그리고 한방, 대박만 바라지 마시고 현실적인 연구와 노력으로 진정한 부자가 되셨으면 합니다. 운명을 탓하기에 앞서서 하루하루 진인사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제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야 할 부분을 말씀드린다면 행운의 요일 야무지게 기억해서 기분 좋은 일주일을 보내시도록 하시고요. 분석의 기본이자 전부인 회차별 당첨번호표와 출연횟수 누적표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첨번호의 필출 구간인 이웃수와 백회기 미출수 이렇게만 챙겨가셔도 로또 분석하시는 데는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로또 천오십 회 당첨번호는 육, 십이, 삼십일, 삼십오, 삼십팔, 사십삼 번이고 공이 나온 순서는 십이, 육, 삼십팔, 사십삼, 삼십일, 삼십오 번 순서로 나왔습니다. 로또 천오십일 회 구매하시는 길이를 점쳐보았습니다. 해와 달에 해당하는 일요일과 월요일은 제외하고 목화토금수 오행에 해당하는 화요일에서 토요일 기준으로 점을 봤습니다. 신자진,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은 화요일과 금요일이 운이 좋은 날이고, 인오술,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은 화요일과 목요일이 구매하시기에 좋습니다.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 분들은 목요일과 금요일이 점괘가 좋게 나왔고, 해묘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은 화요일과 토요일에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언급드린 요일은 로또 구매 날짜로 활용하시면 물론이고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도 운이 좋은 날이라고 체크하시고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홀짝 비율을 비롯한 기본적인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홀짝 비율은 당첨번호의 홀짝이 네 개, 두 개, 두 개, 네 개, 세 개, 세 개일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삼 대 삼, 홀수 세 개, 짝수도 세 개 나왔습니다. 홀짝 비율을 맞추려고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번호가 해당 범위 안에 있는지만 체크하는 용도로 활용하십시오. 동일 끝수는 당첨번호의 일 회 자리가 같은 숫자가 최소 한 개 이상은 출연한다는 전제입니다. 이번 주에는 이 동끝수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웃수는 전회차 당첨번호의 앞과 뒤 숫자를 의미합니다. 가령 당첨번호가 이십삼 번이 나왔다면 이십이 번과 이십사 번이 이웃수가 됩니다. 이웃수에서는 한 개 내지 두 개 출연을 기준하는데요. 지금 표에서 확인되듯이 삼 주 연속으로 무려 세 개씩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로또 천오십일 회 이웃수는 오, 칠, 십일, 십삼, 삼십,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삼십칠, 삼십구, 사십이, 사십사 번입니다. 이월수는 지난주 당첨번호가 이번 주에도 당첨번호로 나와서 이 주 연속으로 출연한 날을 보는 겁니다. 이월수는 없거나 한 개 출연을 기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회기 분석 이 회기부터 오 회기까지의 자료입니다. 해당 번호를 아래 적어 놓았사오니 참고하실 분들께서는 일시 정지하셔서 캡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 회기 자료 보시겠습니다. 백 회기 분석은 이번 주가 천오십일 회니까 오십일 회부터 시작해서 백오십일 회, 이백오십일 회 이렇게 쭉 해서 구백오십일 회까지의 당첨 번호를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백 회기 미출수를 필출 구간으로 보니까 반드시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자료에서는 이 사십사 번이 많이 나온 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백 회기 자료를 정리하였습니다. 이번 주 백 회기 미출수는 팔, 구, 십칠, 이십일, 이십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오 번이고 이번 주 사십 번대 기대해볼만 하겠죠. 자, 그리고 앞에서 언급드린 대로 사십사 번이 다섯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 나온 숫자는 없었고 이, 삼, 십이, 십육, 이십, 이십육 번이 세 번씩 나왔습니다. 그리고 백 회 항목 페이지에서 십 회기 숫자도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로또 천오십일 회 십 회기 숫자는 천사십일 회 당첨 번호로서 육, 칠, 구, 십일, 십칠, 십팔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기 미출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회차별 당첨번호 표는 숫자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자료가 되겠습니다. 오 주차까지는 녹색으로 구분해서 이것을 두고 최근 회차라고 흔히들 많이 표현합니다. 십 주까지는 파랑색으로 구분하였고 파랑색 위로 십일 주 넘긴 숫자는 장기 미출수로 분류합니다. 그 중에서도 십육 주가 넘어간 숫자는 빨강색 선으로 구분해 놓았습니다. 번호를 선택하실 때 각 구간별로 고르게 번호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 파랑색 선 위로는 너무 많은 숫자를 선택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접경 구간에 위치한 숫자들, 이웃수나 백회기 미출수에 버금가는 필출 구간이니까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위에서부터 제가 호명해 보겠습니다. 일 번, 사십오 번, 팔 번, 십일 번, 구 번, 십팔 번, 그리고 오, 육 주 접경 구간의 숫자들 십구 번, 십사 번, 십오 번, 사십일 번, 칠 번, 이십구 번, 이십오 번, 삼십육 번, 십육 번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본 삼 그룹 보시겠습니다. 출연횟수 누적표는 일 회부터 이번 천오십 회까지 역대 당첨번호의 출연횟수를 누적시켜 놓은 자료입니다. 일 등부터 꼴찌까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한데요. 사십다섯 개 숫자를 삼 등분해서 열다섯 개 전후로 제가 세 조각으로 나눈 자료가 되겠습니다. 당첨번호가 쏠려서 나올 확률이 극히 적으니까 각 그룹별로 고르게 번호를 선택하시는데 활용하도록 하십시오. 이번 주에 다섯 개 숫자가 몰린 부분이 이 C그룹으로, C그룹으로 분류되었고요. 이번 주 필출 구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B그룹에서도 가령 이 번부터 저기 삼 번까지 일곱 개의 숫자, 요것도 하나의 이 필출 구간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또 천오십일 회를 대비한 기본 자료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다음 주 로또 영상은 설날 아침에 기분 좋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